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이종성입니다. 2월 의정활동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한 해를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3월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법 완연한 봄 기운이 바람에 묻어나고 있습니다. 따스한 봄볕 속에 생동하는 기운을 느끼면서 많은 활동들을 해야 할 시기이지만 코로나의 긴 터널 속에서 아직 우리는 서로의 어려움을 격려하고 건강과 안녕을 기원해야 하는 안타까운 상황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K방역이니 치료제 개발이니 백신 도입 등 정부가 연일 많은 수식어를 붙여가면서 자화자찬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국민들이 체감하는 것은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한 활동 제약, 자영업 소상공인들의 경제적 손실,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한 소득 양극화, 합리적인 근거와 기준이 없는 방역 대책 등으로 삶을 포기하고 분노와 저항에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우리 정치권이 코로나 상황으로부터 국민들의 삶과 희망이 무너지지 않도록 버팀목이 되어드려야 마땅하나 그렇지 못하고 있음도 통감하고 있습니다. 국민들께서 코로나 터널의 끝이 다가오고 있음을 체감하실 수 있도록 백신 접종, 재난지원 등 실질적인 방안들을 모색하는 데 최선을 다해 우리 사회에 진정한 봄이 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월에는 임시국회가 소집되어 진행되었습니다. 정부로부터 올해의 업무 계획을 보고받고 관련하여 현안들을 확인하는 임시입니다만 특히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상황에 있는 국민들의 삶을 지원하기 위한 법안, 또 최근 연달아 발생하고 있는 아동학대 사망사건, 또 감염병의 확산을 막고 예방하기 위한 조치 등 이런 현안들과 관련된 법안들을 심의하고 처리하였습니다. 우선 코로나19 상황을 종료시킬 수 있는 게임 체인저로 인식되고 있는 백신 접종과 관련하여 전 국민들께서 관심이 지대하신 만큼 관련 사항들을 파악해 보았습니다. 또한 코로나로 인해 민생이 무너지고 있는 상황임에도 민생과 무관하게 오로지 정치적 목적으로 추진되고 있는 사회서비스원 관련법 제정을 현장의 요구와 현실이 반영된 법안으로 재검토할 것을 강력하게 주문하였습니다.
마치 사회서비스원만 만들면 사회복지 문제가 다 해결된다고 하는 만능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정부가 이렇게 컨트롤 타워도 못하고 지자체한테 전적으로 운영을 내맡겨 놓으면은 이런 정치적인 영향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고 보여지는데, 오히려 정부가 이런 상황을 조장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정말 정부가 국민들의 복지 서비스를 제고하기 위해서 사회서비스원을 계획하고 있는 거라면 현장들하고 좀 지속적으로 소통하면서 국정과제라고 하루빨리 시간을 앞다퉈서 만들려고 하시지 말고 충분하게 논의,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제대로 된 사회서비스의 역할, 기능 이런 것들이 정립된 후에 설립을 해도 충분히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밖에 보건복지상임위 소관 200여 개의 법률안이 검토되었고 여러 법안들이 의결되었습니다. 논의 과정에서 국민들에게 과도하거나 부담을 주는 정책은 신중을 기해야 한다는 우리 당 국민의힘의 의견과 달리 여당이 수적 우위를 앞세워 처리한 법안들도 일부 있어 우려가 됩니다만, 앞으로도 항상 국민들의 시각에서 법과 정책을 바라보고 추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월간 이종성에서 처음 마련한 이슈톡 시간입니다. 이슈톡 시간에서는 그달의 가장 핫한 이슈를 정하여 국민들께 소상하게 설명을 드리고 각종 회의에서 자칫 빠뜨린 사안들을 짚어보는 시간으로 마련하고자 합니다. 먼저 이번 달 이슈톡으로는 단연 백신 문제가 거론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백신과 관련해서 첫 번째 문제는 접종 개시 시기입니다. 백신 도입에 과연 문제가 없었는지, 그럼 왜 우리나라는 백신 도입이 이렇게 늦어지게 됐는지입니다. 여러 언론에서 보도된 바와 같이 현재 전 세계적으로 백신 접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작년 12월 초 영국에서 첫 백신 접종이 시작된 이후 거의 80여 개국에서 백신 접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2월 26일 첫 접종이 시작됐죠. OECD 37개국 중에서 우리나라가 가장 뒤늦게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고요. 우리나라보다 백신 접종이 늦어진 나라는 아프리카나 저개발 국가가 대부분입니다. 우리나라가 백신 접종이 다른 나라보다 늦었다는 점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늦었는지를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지난 11월부터 세계 언론에서는 각국의 백신 확보 현황을 시시각각 보도를 하게 됩니다. 당시 전 세계에서 자국민의 인구수보다 많은 양의 백신을 확보한 나라가 40여 개국에 달했습니다. 백신 개발의 불확실성, 안전성 등의 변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백신을 개발할 가능성이 높은 여러 제약회사들과 선구매 계약을 해놓은 것이죠. 우리나라는 당시에 구매 계약이 전무했습니다. 단지 개발도상국 등 백신을 자체 확보하지 못한 나라를 대상으로 백신을 공동 구매하고 배분해주는 국제기구로 백신연합이 있습니다. 바로 코백스 퍼실리티라고 하는데요. 이 기구에 예산을 일정 금액을 투입하고 1천만 명분을 배분받기로 약속한 것이 유일했습니다. 의료계 전문가들과 우리 야당에서 코로나 상황을 끝내기 위해서 백신 확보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인데 왜 정부가 백신을 적극적으로 확보하지 않느냐고 질책을 하자 정부는 안전성이 확보되지 않아서 구매할 수 없다. 또 여당 대표는 백신 맞고 부작용이 심하다는데 라는 등의 발언을 하면서 백신 구입에 소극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실상은 무엇이었을까요? 다른 나라들은 이미 작년 상반기부터 다국적 제약회사들과 백신 개발 그리고 공급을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K방역, 또 자체 백신 개발, 치료제 개발 등에 더 관심을 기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지만 백신을 개발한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10년에 이르는 긴 기간 그리고 수천억에서 조 단위의 비용이 들어가는 사업입니다. 백신 개발이 그렇게 쉽지 않다라는 것을 깨닫고 9월에야 해외 백신에 눈을 돌리지만 그땐 이미 여러 선진국들이 백신 개발 가능성이 있는 제약사들의 생산 물량을 선점한 뒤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백신 접종이 늦어지는 만큼 사회적 면역 형성도 늦어지고 그만큼 경제적, 사회적 피해가 클 것이라는 것은 쉽게 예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벌써 백신 접종이 어느 정도 진행된 이스라엘 등은 그린패스를 도입해 접종자들의 활동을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백신 도입이 늦어진 만큼 국가적 고통이 길어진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에 전적으로 책임을 물어야 할 부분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접종이 시작된 백신의 접종 대상 문제입니다. 우리나라가 당장 확보한 백신 물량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입니다. 화이자는 코백스 퍼실리티를 통해 들어온 물량인데 5, 6만여 개에 불과한 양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65세 이상 고령층에 대해 실험 결과가 부족해서 그 효과가 검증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여러 나라에서 65세 이상에는 접종을 보류하고 있습니다. 당초 보건복지부는 1차 우선 접종 대상으로 감염병에 취약하고 집단 감염 사례가 많이 발생한 노인요양병원, 요양시설 어르신들을 1차 우선 접종 대상에 포함시켰습니다. 그런데 다른 여러 나라의 추세에 따라 65세 이상 고령자에게 백신 접종을 보류하다 보니 접종 대상자가 전체 인원의 12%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 정도로는 단체 접종이라는 의미가 아예 없어지게 됩니다. 백신 확보가 늦어져서 백신의 종류를 선택할 수 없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이제 또다시 화이자나 모더나의 백신이 언제 올지 기다리거나 아스트라제네카의 임상 결과가 추가로 확인되기만을 기다려야 하는 안타까운 상황인 것입니다. 백신 접종에 있어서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백신 접종의 우선순위를 정함에 있어 합리적인 검토가 미진했다는 부분입니다. 그동안 제가 장애인들이 감염병에 있어서 취약한 계층이라고 누누이 설명했고 백신 접종에서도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해야 된다고 토론회 등 여러 경로를 통해 주장했음에도 전혀 반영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지난 12월 말을 기준으로 전체 코로나 사망자 중 장애인은 21%나 됩니다. 장애인 인구가 전체 인구 중 5%가 안 됩니다. 무려 4배 이상 취약하다는 얘기죠. 더구나 호흡기 장애, 심장장애, 신장장애, 뇌병변장애처럼 장애 특성상 감염에 취약하고 감염 시에도 위험도가 높은 중증장애인들도 우선 접종 대상이 되지 못했습니다. 이 밖에 인지적인 장애로 인해 마스크 착용이나 거리두기 등 방역 개념에 어려움이 있는 발달장애인, 정신장애인 등도 감염병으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하고 거주시설에 입소한 중증장애인 등에 대해서도 우선 접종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미 세계보건기구나 미국의 CDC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도 장애인을 감염병 취약계층으로 분류하고 있다는 사실을 볼 때 적어도 중증장애인들은 백신 접종 우선순위에서 고려되어야 함을 강력하게 요구하고자 합니다. 보건당국이 백신 접종 계획을 발표했습니다만 아직도 우리 국민들 대부분은 내가 언제나 백신을 맞을 수 있을지 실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코로나의 긴 터널의 끝이 언제쯤 나타날지 희망이 없는 암담한 시간을 보내고 계신 것입니다. 앞으로 정부가 백신 확보와 도입을 최대한 앞당길 수 있도록 정치권에서도 지속적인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국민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야말로 봄빛이 완연한 계절입니다. 만물이 겨울의 옷을 벗어던지고 파릇한 생기를 싹 틔우며 신학기를 맞은 학생들도 새로운 희망으로 사회의 활기가 가득해지는 그런 시기입니다. 아쉽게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언제까지 지속될지 또 얼마나 강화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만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이웃에 대한 관심과 소통을 통해 서로 격려하고 계절이 선사하는 희망의 메시지를 교환하는 귀중한 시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 또한 의정활동을 통해 국민 여러분들의 어려움과 고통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